와, 엄청 큰 생선이네요. 어떻게 그렇게 많이 잡아오셨나요?
이건 꿈인가?
마리안이 많이 잡았네. <laughs> 역시 재능이 있어. 척하면 척이더군.
그럼 오랜만에 불을 좀 피워볼까요? 위험하니까 크게는 안 피우고요. 홍련은 생선을 다듬어줘요. 요리는 제가 할게요.
그럼 나는 먹을 준비를 하겠다.
일단 세수 좀 하고 오실래요? 침이 턱을 타고 흘러요.
문제 없다.
그럼 스노우 화이트는 제머를 좀 설치하고 와주시겠어요?
그래, 알겠다. 먼저 먹을 건가?
스노우 화이트가 오기 전까지 안 먹을 테니 걱정 말아요.
믿겠다.
마리아는 저기 앉아있거나 누워서 쉬고 있어요.
어? 이불...
다행히 근처에 민가가 있어서 운이 좋았죠. 방주에 있을 때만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어서요.
오, 점점 빨라지는군.
<laughs> 뭐라도 늘었으니 다행이죠. 소금이 없는 게 아쉽네요. 마리안, 괜찮아요? 자리는 안 불편한가요?
예.
익을 때까진 조금 걸리니까 그 사이 잠깐 눈 좀 붙여요. 다 되면 깨울게요. 쉬어요. 우리가 지켜줄게요.
빨리도 잠드는군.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사나운 팔자야. 앞으로 더 사나워지겠지.
예. 인류의 편으로 돌아선 헬레틱. 그 단어만으로도 가지는 특이성. 마리아는 힘든 삶을 살아가겠죠.
뭘 해줘야 할 것 같나, 우리가.
혼자가 되더라도 버텨낼 수 있는 힘. 그걸 알려줘야겠죠. 앞으로 2주일간 알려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알려줘야 해요.
마리안이 혼자가 될 날이 올 것이라 생각하나.
반드시요. 그리고 그때 어느 편에 서 있을지 확신할 수 없어요. 형제님이 있는 이상 최악의 상황은 일어나지 않겠지만 불안 요소는 있죠.
그래, 내 생각도 같네. 스노우 화이트는 어떻게 생각할 것 같나?
스노우 화이트는 벌써 시작했어요. 자신만의 방법으로 가르쳐주고 있죠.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
먹었나?
스노우 화이트, 조용히.
먹었나?
아니요, 안 먹었어요. 아직 덜 익었고.
덜 익어도 섭취에는 문제 없다.
맛이 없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건 문제가 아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요.
알겠다.
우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맛있는가?
예.
그럼 내 것까지 먹게.
진짜요?
그래, 먹게나.
<laughs> 제 것도 드세요.
예.
응? 스노우 화이트, 왜 그래요?
내 것도 줘야 하나?
저희 걸 다 줬으니 맘 놓고 드세요.
그나저나 정말 잘 먹는군. 제대로 된 지상의 음식은 처음이니 그럴만한가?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받아라.
이것도 먹어도 돼요?
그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스노우 화이트.
사고 전환이라도 온 건가?
그럴 리가요.
맛있나?
진짜 맛있어요.
뼈도 먹을 건가?
뼈요? 이 딱딱한 거요? 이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다행이군.
응?
<laughs> 하나 정도는 먹지 그러셨어요.
괜찮다.
<laughs> 예.
마리안을 계속 데리고 다니는 게 어떻겠나?
우린 언제나 위험하다. 그리고 오늘처럼 함께 다니지 않아. 이번이 특별 케이스다.
알고 있네. 그러니 번갈아가며 데리고 다니면 되지 않겠나?
안 돼요. 마리안에겐 머물 곳이 필요해요. 아직 제대로 여물지 않은 정신인데 중심을 잡아줄 물리적인 것이 필요해요. 장소만큼 확실한 것이 없겠죠. 방주는 마리안에게 그런 곳이 되지 않겠죠.
쫓겨난 곳이고 돌아갈 수 있을지 기약이 없는 곳이니까요. 물론 에덴도 선택지 중 하나예요.
그건 안 돼. 거기엔 도로시가 있다.
그래, 이해했네.
제자를 두고 싶은 건가?
어머.
뭐, 아니라고는 말 못하겠네.
아직은 일러. 우리는 할 일이 있다.
<laughs> 그래, 내 잘 알고 있지. 욕심 한번 부려봤네. 용서해주게나. 이렇게 흙이 질척거리는 곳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네. 늪이 있을지도 모르니 말일세. 우리는 무겁기 때문에 늪에 빠지면 끝장일세.
늪이 뭐예요?
빠지면 다시는 못 나오는 구덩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걸세.
뛰어서 나오면 되잖아요.
못 뛰도록 온갖 손들이 자네를 붙잡고 있다고 생각하게.
손만 있나요? 손이 어떻게 거기 있어요?
진짜 손이 아니라,
손만 있는 거 맞나요? 손이 어떻게 움직여요?
이런 민가에는 쓸만한 물건들이 많아요. 담요로 쓸 것도 있고 땔감으로 쓸 것들도 많죠.
이거 도둑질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인이 없는 집이니까요.
다시 돌아올지도 모르잖아요.
그럴 일은 없어요, 마리안.
어떻게 알아요?
알려드릴게요. 먼저 집안에 먼지가 많이 쌓여 있거나 거미줄이...
랩처는 보이는 순간 죽여야 한다.
왜 죽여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랩처가 우릴 죽일 테니까.
왜 우릴 죽여요?
랩처는 나쁜 녀석들이기 때문이다.
랩처가 왜 나빠요?
나쁘기 때문이다.
왜요?
나쁘니까.
모름지기 세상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린 법일세. 마음을 다스린다면 세상 두려울 것이 없지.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나요?
술을 마시면 된다네.
술이요?
그래, 술을 마시면 세상 만사가 편안해지지.
우와, 저도 마셔볼래요.
오, 그리 할 텐가?
저기, 잠깐만요. 민가를 살펴보다 보면 책 같은 것도 발견할 수 있어요. 크고 무거워서 휴대하기에 용이하진 않지만 시간 내서 읽는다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져요.
이 책은 뭔가요?
헉!
뜨겁고 맹목적인 그것 1편? 이런 masterpiece of masterpiece가 왜 여기에?
이걸 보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져요?
그럼요! 보는 눈이 달라지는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예요.
와, 그럼 저도 볼래요.
그러시겠어요? 제가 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명심해라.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라. 먹을 수 있는 건 모두 먹어라.
먹을 수 있는 건 어떻게 구분하나요?
간단하다. 먹어보면 된다.
그럼 이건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어? 시도해본 적 없다.
그럼 먹어볼까요?
좋다. 해보지. 그런 모험심은 좋다. 항상 시도해라.
예.
그러지 마요, 제발.
홍련,
왜 그러나?
술 더 줘요.
요즘 좀 과음하는 것 아닌...
마음을 다잡아야 하니까 주세요.
한잔하게.
와, 좋다. 스노우 화이트.
뭐지?
제가 좀 전에 톱밥이랑 진해를 섞어서 경단을 만들어봤는데요. 이거 맛있는 것 같아요. 걸작? <laughs> 걸작이에요.
어,
스노우 화이트 주머니에 넣어놨으니 배고플 때 드세요.
고맙다.
라푼젤,
예?
불이 저렇게 일렁거리는 거요. 어쩔 줄 몰라 하는 같지 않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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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가 왜 그 생각을 못했죠? 그렇네요. 정말 안 달라 보이는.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 같지만 기분 탓이겠지.
술 갖고 와!
라푼젤, 잡아!
알겠어요. 이렇게 한 번에 약점을 공략하다니 훌륭해요.
술!
마리안, 앉아라.
싫어요. 서 있을 건데요.
왜 또 속옷을 밖에 입었지?
무슨 상관인데요?
속옷은 밖에 입는 게 아니다.
움직이는데 문제 없는데요?
듣고 보니 맞는 말이군. 반박할 수 없다.
반박 좀 해주게나.
어? 총알이다. 총알도 먹을 수 있나? 마리안이 먹어보겠습니다. 타, 타. 총알은 못 먹어요. <laughs> 화력, 화력. <laughs>
이럴 수가. 우린 대체 뭘 만들어낸 것인가?
머리 아파요. 속도 너무 안 좋아요. 아, 지휘관, 나 아파요.
아직 술이 안 깨는 모양인데요.
거참. 그런데도 걸어다니는 게 용하군.
랩처 발견.
큰 녀석이군.
포메이션은 어떻게 갈까요?
먼저 간다.
거참, 뭐가 저렇게 급한 겐지.
저희도 가죠.
그럼세.
네 놈들은 여기서 끝이다. 랩처는 모두 죽인다. 그뿐이다. 세븐스 드워프 ready. Encounter. 잔탄수 양호 계속 간다. 세븐스 드워프 full active 꿰뚫어라!
잘 보고 있게. 눈 깜짝할 사이 끝날 테니. 기세 좋게 뛰쳐나가다니 꽤나 애먹는 모양이군.
아니, 곧 잡는다.
그런 것 치곤 피해가 좀 있네요.
네가 고쳐줄 것 아닌가?
물론이죠.
그럼 백업을 부탁하네, 라푼젤. 감사해, 스노우 화이트.
가자.
기도력이 떨어졌어요. 잠시만 실례할게요. 모두
천지 만물을 벤다는 것.
세븐스 드워프.
이곳은 완전한 세계. 다들 가든 오브 샹그릴라!
마음껏 날뛰어보게나.
잠시만 실례할게요. 기도력이 떨어졌어요. 모두 무너지지 않기를.
천지 만물을 벤다는 것.
세븐스 드워프.
이곳은 완전한 세계. 다들 가든 오브 샹그릴라!
마음껏 날뛰어보게나.
기도력이 떨어졌어요. 잠시만 실례할게요.
목숨의 공격이 곧 끝나겠군.
그럼 단숨에 몰아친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아요.
물론이다.
다들 조금만 더 힘내주시. 천지 만물을 벤다는 것.
세븐스 드워프. 리로드.
커버는 필요 없다. 할 건 해라. 잔탄 수야.
그곳은 완전한 세계. 가든 오브 샹그릴라!
클리어.
제법 애를 먹이는군. 그나저나 지금까지 조용하던 랩처가 갑자기 나타나다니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하는가?
글쎄.
그럼 스노우 화이트, 뒤는 부탁하네.
부탁할게요.
그래.
마리안, 저랑 홍련은 여기서 헤어져야 해요.
하, 이거야 원. 걸어다니는 시체가 따로 없군 그래.
스노우 화이트, 괜찮겠어요?
문제 없다.
역시 끝까지 함께 가는 것이 낫지 않겠나? 마리안이 정신을 차리면 난리가 날 걸세.
안 돼. 우리는 할 일이 있다. 다 같이 움직이는 것은 효율이 안 좋아. 이쯤에서 할 일로 돌아가야 해. 그리고 마리안이 머물 위치를 모두가 알 필요는 없다.
예, 만에 하나 뇌라도 스캔당하면 위험하니까요.
뭐 어디에 둘지 대충 짐작은 간다만. 알겠네. 그럼 끝까지 잘 부탁하네.
그래.
또 봐요, 마리안.
머리 아파. 업어줘요, 지휘관.
가세.
예.
네 이놈! 일주일이면 온다더니 벌써 2주가 지나지 않았더냐! 만들어 놓은 음식도 다 버리고 언제 오나 싶어 성밖만 바라봤다! 근데 또 온다고 얘기도 안 하고 갑자기 이리 오면 어떡하느냐!
사정이 있었다.
당연히 그렇겠지! 그래도 말은 해줘야 할 것 아니더냐! 시끄러. 머리 아파요. 시끄럽다고? 지금 내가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이 아이더냐?
그래.
일단 들어오너라. 아가씨가 기다리고 계신다.
잠깐만요. 저 속이 좀 이상해요.
왜 이러는 게냐? 오는 길에 무슨 일이 있었더냐?
많은 일이 있었다.
빨리 안으로 들어가자꾸나. 대단한 건 없어도 간단한 응급조치 정도는... 우와!
아, 미안해요.
왜 그러지?
머리가 아파서 그런다.
꾀병인가? 신체적으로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았다.
정신적으로 치명적인 타격을 입었느니라. 여튼간에 숙취에 좋은 약초를 좀 달여서 줬느니라. 지금은 끙끙대며 자고 있다. 세상 모르고 자는구나.
고맙다.
해서 별일은 없었느냐?
사소한 문제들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무난했다. 한 가지 묘한 것이 있다.
뭐더냐?
랩처의 습격이 단 한 번도 없었다.
그야 라푼젤의 머리카락이 있기 때문이지 않느냐.
라푼젤의 제모는 만능이 아니다. 조우 확률을 낮추는 것뿐이야. 2주 동안 단 한 번도 랩처와 마주치지 않았다.
저 아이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아마도, 아니, 확실하겠지.
알겠다. 참고해두마.
크라운은?
지금 오신다.
안녕하세요, 스노우 화이트. 오랜만이네요. 삼가 만병 통치하시길.
이놈! 아가씨께서 네가 병에 안 걸리길 기원하고 계시지 않느냐?
그래.
그분은 지금 주무신다고요? 여행이 힘든 모양이었나 보네요. 수고 많으셨어요. 진동이 느껴지네요.
그 정도로 배가 고프진 않다.
아가씨! 랩처가 오는 겁니까요?
예, 큰 랩처군요. 파이레츠급이에요.
아, 아가씨, 이곳엔 아군밖에 없습니다요. 타일런트급을 굳이 파이레츠급으로 바꿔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요. 야군들 사이에선 암구어는 머리만 아프지 않겠습니까요?
그렇죠. 항상 긴장하고 사는 것이 왕의 소양인지라. <laughs> 타일런트급이 오고 있어요. 이곳으로.
꼬리가 붙은 모양이군. 가는 길에 잡겠다. 나는 바쁘다. 바로 가야 해.
그럼 저희가 처리하겠습니다.
아니, 마리안을 부탁한다. 아마 일어나면 한바탕 소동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잘 부탁하지.
전할 말은 없나요?
다시 만나러 오겠다. 그때까지 잘 있어라.
알겠어요. 그럼 믿고 맡겨주세요.
그래, 부탁하지.
오자마자 간다고?
그래.
이놈이 정말 준비해놓으면 안 오고 왔다 하면 바로 가버리고 다음부터는 이놈이 온다고 해도 아무것도 준비 안 할 것이다!
아니, 식사는 준비해라. 이걸 받아라.
이건 뭐죠?
만약에 마리안의 몸에서 검은색 빛이 뿜어져 나온다면 이걸 써라. 언체인드를 극도로 희석시킨 나노머신 킬러다. 거대화를 막을 수 있어.
알겠습니다. 받아둘게요.
그럼 간다.
조심히 가시길.
으이그, 저 붙임성이라고는 없는 녀석.
그럼 저흰 새로운 백성을 맞이할 준비를 할까요?
예, 아가씨.
세븐스 드워프, full active, 꿰뚫어라!